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두둥. 여러분, 이제서야 얘기합니다. 제가 이 옷 맞췄어요, 이번에. 여러분들 위해서 대박 나시라고. 네. 여기 수능, 응? 대박. 대박. <laughs> 오, 이, 이거 한 비싸던데요? 네. 자, 어쨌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기운을 좀 북돋워 주기 위해서 나름대로 또 고민하고 어, 한번 해봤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진짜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우선 이 강의를 완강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지요? 네. 지금 여러분들 교재는 지금 새까맣게 지금 변해가고 있어야 돼요. 그 밑에 있는 그 종이, 예, 저 판서 아래에 있는 거 열심히 쓰셔야 되고요. 내 강의할 때 쓰셔야 되고요. 별 채우기 지금 채워가면서 반복하면서 가셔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 믿겠습니다. 네. 무조건 우리는 완강입니다. 기필코 완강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가자! 자, 여러분들 이 고려라는 나라는 정말 와, 내가 진짜 이 역사에서 특히 고려는요, 진짜 고려해야 돼. <laughs> 왜냐하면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그 시대로 돌아가 보면 아, 너무 고생들 하셨을 것 같아. 계속 전쟁이야, 계속 전쟁. 십 세기, 십일 세기는 거란인 쳐들어오고, 십이 세기는 여진 쳐들어오고, 십삼 세기는 몽골 쳐들어오고, 십사 세기는 홍건적과 왜구가 쳐들어오고, 어떻게 끊임없이 전쟁이냐고. 하, 참 속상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그런 와중에서도 어쨌건 고려는 이 고려의 깃발을 꺾지 않았다는 사실, 이것만으로도 고려 오백 년의 역사는 존중받아야 된다. 어, 박수 받아야 된다. 박수 받을 자격 있다! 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고려시대에서 한 문제가 나온다면, 한 문제가 나온다면 왕을 묻거나 또는 이 외침사를 묻거나 둘 중에 하나를 물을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이기 때문에 그 자랑스러운 역사를 시험 문제에 내고 싶은 거죠, 출제위원들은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자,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 전쟁이 이런 일이 많았습니다. 크, 거란요, 이 십 세기, 십일 세기 쳐들어왔고요. 어후. 여진 십이 세기 쳐들어왔고요. 몽골 십삼 세기 쳐들어왔고요. 홍건적과 왜구 십사 세기 쳐들어왔고요. 오지 않아도 돼요. 예, 그냥 거기 있어도 돼요. 예, 손만 나와도 돼요. 괜찮아요, 감독님. 네. 그래서 이런 십 세기, 십일 세기, 십이 세기, 십삼 세기, 십사 세기에 걸쳐가지고 정말 이렇게나 많이 쳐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 정말 깃발을 꺾지 않았다는 이 사실, 이 자랑스러운 역사가 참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먼저 거란족이 쳐들어왔을 때 거란이 세운 나라를 요나라고 하는데, 아, 이것도요 무려 세 번이나 쳐들어와요. 세 번이나. 세 번 다 막아내잖아. 아. 자, 그래서 이 외침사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포인트는 뭐냐면 그때 활약했던 인물들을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돼요. 인물들을. 일 차 침입 때, 삼 차 침입 때 활약했던 인물들이 이렇게 짜잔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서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서희가요, 아, 강동육주. 음, 너무너무 중요하죠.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거란이 쳐들어왔어요. 당시 많은 그 관료들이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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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는데, 어, 그럼 어떻게 할까? 어, 그러면 어떻게 그들이 뭘 원하는데 땅을 내달라는 거야? 그래, 땅을 내주자. 그리고 빨리 끝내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때 서희가 벌떡 일어나죠. 지금 뭐 하는 것이오? 아니, 적들이 쳐들어왔으면 적들이 왜 쳐들어왔는지는 알기라도 하고 그 다음에 대책을 세워야지. 이거 그냥 땅부터 내준 이 말이 된단 말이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우리 후손들이 지금의 이 자리 우리를 얼마나 우습게 여기겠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저는 이 서희야말로 역사가 무엇인지를 아는 정치인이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그 전 정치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런 생각, 내가 하는 것들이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제발 제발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희는 그 역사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서희는 역사란 거울 앞에 자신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그 국무회의에서 벌어지고 있는 내용들이 나중에 후손들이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서희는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닌 것 같다. 내가 직접 적장을 만나고 오겠다라고 해서 서희가 적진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소손녕이라는 적장을 만나죠. 근데 참 이상하더란 말이지. 아니, 거란족이 쳐들어왔어. 그럼 빨리 밀고 내려와가지고 개경을 공격하려고 해야 되는데, 아니 국경선을 넘어왔는데 거기서 딱 진치고 우리 보고 와서 항복하래. 이건 뭘까? 진짜 항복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쳐들어와서 개경, 어? 이 앞에서 딱 진치고 말이지. 막 이렇게 시위를 하고 말이야. 그래야 되는데 그걸 안 한단 말이지. 뭘까? 그러면서 대화를 통해 가지고 그들의 의중을 알게 되죠. 아, 그렇구나. 얘네들은 우리랑 싸울 의도가 없구나. 빨리 우리랑 협상해가지고 돌아가고 싶구나. 왜일까? 거란족이 진짜 싸우고 싶은 나라는 바로 중국 송나라구나.
송나라랑 싸우고 싶은데 송나라랑 고려랑 친하니까 송을 치러 갔을 때 혹시 이 고려가 이 거란의 배후를 칠 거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이들은 쳐들어와가지고 고려가 거란과 사이좋게 지내겠다는 약속만 받아내고 빨리 돌아가고 싶구나 라는 걸 딱 눈치챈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이 외교의 달인, 외교의 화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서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음, 좋아, 알았어. 너희들 원하는 게 지금 고려가 너희들과 친하게 지내는 걸 원하는 거지. 근데 원래 우리 너희들하고 친하고 싶었어. 그런데 쭉 가는 길에 저쪽, 지금 이제 평안북도 쪽이죠. 그쪽에 강동 육주라고 있는데 여기에 여진족들이 지금 있다. 요거 우리가 관리하면 너희 나라랑 직접 갈 수 있잖아. 어떻게 우리한테 줄 수 있겠어? 그럼 너희랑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때 소손녕이 오케이, 알았어. 그거 너희들 가져. 어, 너희들이 가지고 우리랑 친하게만 지내. 라고 해서 강동 육주를 확보합니다. 여러분들 싸우지도 않고 영토를 확보한 거예요. 대박 아닙니까? 아니, 지금 거란이 쳐들어온 거야. 쳐들어왔는데 오히려 우리가 영토를 확보했어. 싸우지도 않고. 이야, 대박 아닙니까? 이게 바로 외교예요. 이게 바로 외교예요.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거란은 손해본 것 같아요? 전혀요. 거란도 역시 마찬가지로 만약에 고려가 우리의 그 거란의 그 후방을 튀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으면 거란으로서는 어찌 보면 거란은 넓은 영토가 있는데 강동 육주는 작은 일부분일 수 있거든. 이거 투자한 거예요. 더 넓은 송나라를 갖기 위해서 강동 육주 이 작은 거 투자한 거예요. 즉 거란도 win, 고려도 win. 서로가 윈윈하는 윈윈 합의점을 찾아낼 수 있는 그 능력, 그게 바로 외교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외교의 맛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서희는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강동 육주를 싸우지 않고 이걸로 얻어냈다. 아, 외교의 달인 서희 유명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외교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서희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고려가 고려가 거란의 말을 잘 따르지 않습니다. 아, 고려 외교하는 거 보면 아, 우리나라 역사니까 아, 참 대단하지만 내가 만약에 다른 나라인데 고려를 이렇게 봤으면 짜증났을 것 같아. 약속을 잘 안 지켜. <laughs> 거의 늘 벼랑 끝 전술이야. 고려가 쓰는 건 늘 벼랑 끝 전술. 거란이 또 쳐들어오는 거야. 야, 너는 왜 말 안 들어? 쳐들어온 거예요. 그때 또 얘기하죠. 아, 오케이. 우리가 지금 사정이 있어가지고. 알았어. 친하게 지낼게. 돌려보내요. 근데 역시 또 고려는 지키지 않아요. 이것들이 진짜 또 쳐들어와요. 이게 삼 차 침입입니다. 이때는 고려가 맞서 싸웁니다. 그 맞서 싸운 사람이 바로 강감찬 장군이었고 귀주에서 강동 육주 중 하나거든요. 이 귀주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크, 박수. 외교란 언변도 뛰어나야 되지만 그 언변을 받쳐줄 수 있는 힘도 있어야 한다. 고려는 그 힘이 있었던 거예요. 외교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든 해결을 했지만 막판에 그 힘을 통해 가지고 제압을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제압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통해 가지고 이 거란을 물리치게 되면서 이 동북아, 거란과 송과 고려의 어떤 이 삼각관계, 이 트라이앵글, 이 삼각관계를 만들어 놓는 그런 힘을 고려가 보여주었다. 동북아의 어떤 질서의 그 키를 이 고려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정말 대단한 그 역사를 고려는 쓰고 있습니다. 이게 거란 쳐들어왔을 때인데 어쨌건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서희의 강동육주. 와우! 시험 너무 잘 나와요. 서희의 강동육주. 이거 완전 별표야, 별표. 완전 중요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강감찬의 계주대첩도 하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러면서 이제 고려는요, 사실 거란족 쳐들어올 때 초조 대장경을 만들어가지고 이 부처님의 힘을 빌려가지고 이 거란을 막아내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지를 불태워요. 정신적인 어떤 그런 지주 역할을 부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그 생각을 믿은 것이죠. 그리고 이 거란을 물리쳤을 때 또 천리장성을 축조하고, 예, 나성. 여러분, 이 천리장성이라고 하는 건요, 고구려에도 천리장성이 있고요. 또 고려에도 천리장성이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위치는 전혀 달라요. 고구려의 천리장성은 마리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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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만주 쪽에 있고요. 이 고려의 천리장성은 한반도 내에 있습니다. 어쨌건 이런 천리장성을 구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성을 축조, 개경을 둘러싸고 있는 나성을 축조해서 또 다른 외침에 대비하는 그런 모습들을 고려가 보여주고 있더라라는 얘기. 멋지다 고려! 네, 다음 여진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거란 대신에 여진족이 또 성장을 했네. 여진족이 쳐들어옵니다. 여진족이 세운 나라를 금나라라고 합니다. 십이 세기 쳐들어오는데요. 자, 이때 여진족이 자꾸 국경을 넘어오니까 윤관이라고 하는 인물이, 아 진짜 여진족 이거 안 되겠네. 우리도 좀 혼을 내줍시다 라고 하는데 여진족은 주로 이 말 타고 건너오거든요. 북방 유목민족들이 말 타고 오잖아요. 그래서 그럼 우리도 말, 즉 기병을 중심으로 해서 이들을 막아보자 라고 해서 별무반을 만듭니다. 이 별무반이 뭐 신기군, 이게 기병 중심이에요. 신기군, 신보군, 그다음에 항마군, 네, 항마군. 이거 이제 보병입니다. 보병, 신보군. 항마군은 승려, 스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마귀를 항복시키는 그런 부대, 승려 중심의 그 부대. 요 세 부대를 우리는 별무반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별무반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 별무반을 만들어가지고 여진족을 공격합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예! 이깁니다. 그래서 동북 구성을 확보하네. 야, 이거 뭐 거란 쳐들어왔을 때 서희는 강동 육주 확보하고, 어, 여진 쳐들어왔을 때 윤관은 또 동북 구성 확보하고, 야, 고려가 대단합니다. 이렇게 동북 구성을 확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잘한다 고려 대박이다. 좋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 그 지역을 확보한다는 게 이 당시에는요, 사람이 가서 살아야 돼요. 근데 이 당시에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이 지역에 가가지고 그 지역에 있으면서 그 지역을 개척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결국은 여진족이 돌려주세요. 돌려주면 저기 다시는 공격 안 할게요. 제발 돌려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그냥 동북구에 돌려줘요. 돌려줍니다. 왜냐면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직은 안 됐던 것이죠. 아, 아쉽다. 그죠? 자, 그래서 동북구성을 돌려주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더라라는 거. 자, 그렇지만 여진은요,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계속해서 커집니다. 이러면서 이제 금나라를 세우고 이제, 야, 고려 옛날에 여진이 아니야. 너희들 별무반 때문에 우리가 동북구성을 잃어버렸을 때 그때 여진 생각하면 안 돼. 우리는 이거 엄청나게 큰 제국을 건설 중이야. 어떻게? 사대할 거야, 안 할 거야? 라고 압박해 들어오죠. 이때 고려의 집권 세력들, 이자겸, 어, 우리 이자겸 알고 있어. 이자겸 알고 있어. 분명히 호족의 시대, 다음의 시대가 문벌의 시대인데 그 문벌의 시대 때 그 모순들, 자신들의 그 기득권을 놓지 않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 의해서 난이 벌어지니 그게 바로 이자겸의 난이다. 우리 배웠습니다. 그죠? 그 이자겸, 그 다음에 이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진압했던 김부식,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바로 이 문벌귀족 사회의 그 문벌 사회의 어떤 그 마지막을 보여주는 어떤 그런 내용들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인물들 배웠죠, 여러분들? 이자겸, 김부식은 그 금나라의 어떻게 의해서 사대를 한다! 사대 오케이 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배웠던 내용 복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발했던 것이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금정벌, 고구려 계승, 풍수지리, 불교를 바탕으로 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그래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복습한 거예요, 여러분들. 새로운 거 아닙니다. 우리 이미 있던 거 다시 한번 복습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진족과의 관계가 끝났고요. 자, 알고 있겠지만 그 모순을 해결하지 못해서 결국은 천백칠십 년 무신정변이 벌어졌고 결국 이 문벌들은 그 무신들의 칼에 맞아서 무너지게 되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면 나온 게 바로 무신시대. 자, 그런데 이 무신시대 때 바로 누가 또 쳐들어오면 몽골이 쳐들어오네. 으흐. 바로 징기스칸의 나라 바로 몽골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최씨 무신정권, 특히 이 최우는요, 강화도로 천도해서 끝까지 항전하려는 결사 항전의 자세를 보이면서 싸우게 됩니다. 그 싸웠던 대표적인 인물들이 바로 김윤후라는 인물인데, 김윤후는요, 지금 이 경기도 용인 쪽입니다. 처인성이 있는데요. 이 처인성 전투에서 혁혁한 성공을 거두고요. 충주에서 또 노비들과 함께 또 함께 싸우는 그 모습을 보이면서 승리를 거뒀던 인물이 바로 김윤후 같은 인물이 되겠습니다. 저는 조선에 이순신이 있다면 고려에는 김윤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김윤후 같은 인물이 몽골을 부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었죠. 그리고 끝까지 항전하는 배중손이라는 인물은요, 고려가 나중에 이제 결국 이제 항복을 하지 않습니까? 대신 고려의 그 깃발은 꺾지 않겠다라는 조건을 달면서 항복을 하는데, 그때 무슨 소리, 항복은 안 돼! 라고 끝까지 싸웠던 인물이 바로 배중손입니다. 바로 삼별초를 이끌고 끝까지 싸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라는 거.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인물들 중심으로 거란 쳐들어왔을 때는 서희와 강감찬, 여진 쳐들어왔을 때는 윤관, 그리고 몽골 쳐들어왔을 때는 최우, 김윤후, 배중손, 이렇게 인물 중심으로 해서 그 시대에 어떤 일이 있는지 봐야 돼요. 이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주로 이렇게 나와요. 여기 자료 주고요, 가. 여기 자료 주고요, 나. 이렇게 줘요. 그래서 문제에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뭐 윤관이 별무반을 설치하였다, 윤관이 동북 구성을 어, 저 확보하였다. 요렇게 이걸 답지로 고르는. 그래서 요 흐름을 묻는 문제가 정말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걸 놓치지 마시고 꼭 좀 공부를 좀 해놓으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어쨌건 간에 이 몽골 이 항제 과정 속에서 결국 나중에 이제 항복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리고 공민왕의 개혁 속에 의해 가지고, 예, 이걸 물리치는 어떤 그런 모습도 있잖아요. 그죠? 자, 홍건적과 왜구. 자, 이 홍건적과 왜구의 어떤 그 침략 과정 속에서 이제 신흥 무인세력이 성장해요. 이들이 홍건적과 왜구를 물리치면서 승리를 거뒀던 인물들이 있으니 그 인물들이 바로 최영이라든지 이성계 이런 인물들. 아, 앞에 제가 설명드렸죠. 바로 이런 신흥 무인세력들의 힘과 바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고 포부를 다했던 바로 그 신진 사대부, 무엇을 수용했다? 성리학을 수용했다. 이들이 결합을 해가지고 세운 나라가 바로 조선이라는 나라다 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예, 그 흐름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겁니다. 됐죠? 자, 너무너무 중요해. 예, 거란, 서희, 강감찬, 여진, 윤관, 뭐 윤관 정도. 그 다음에 몽골, 최우, 김윤후, 배중손, 홍건적과 왜구, 이성계. 오케이? 예, 좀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중요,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됐죠? 여기서 아마 뭐 한 문제 낸다면 꼭 낼 것 같아요. 예, 다음 보죠.